한번 친구랑 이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친구랑 같이 이거 할 건데요. 저의 목표는 이기는 겁니다. 아, 천재님인데요. 한번 친구랑 같이 해보겠습니다. 데뷔용, 세뇌 데뷔용 딱 해놓고요. 그 정도는 높죠? 아니, 일단 이런 데를 가져왔어요, 친구가. 제 무사재판에 녹네요. 아이고, 호문클루스다. 와, 너무, 야, 호문클루스 그거 되지 않았나요? 너프된 것 같은데, 호문클루스. 일단 상황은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. 축하팝으로 하나 소환하면 못 먹을 거거든요. 오, 치동기. 아, 제 실력을 나가야 되는가요? 시작합니다. 아, 네! 아, 몰라, 일단. 하이? 그러니까 낙뢰를 처리해주고. 터지고 있죠? 너 터지고 있죠? 시온의 주대기다, 이놈아. 이게 바로 시온의 주대기다. 카카카카카. 이게 왜 주대기라는 것이다. 호문클러스 요즘 못 먹었는데 이렇게 자국지적으로 해로움. 오, 더 앞으로 가라고 이 자식아. 아, 거기다 소환하네. 좀 녹화를 못했네요. 아, 지금 이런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제가 지고 있는 건가요? 이기고 있는 건가요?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주시고, 저런 물량덱보다는 이렇게 지하국대전 되면 끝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. 마고 할머니. 오, 물량덱으로 오네요. 근데 저 지하국대전은 한 방에 500 데미지를 먹습니다. 아니네. 한 400, 600 데미지 먹였네. 아우.
너무나도 싱겁게 끝났습니다. 여러분들. 합체 고스트는 한 개도 안 냈습니다. 일단 여기에 들어가서 여러분들 진정한 물량대기 실력 발휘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 실행. 한번 이어서 해보겠습니다. 될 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물량대를 들고 왔는데요. 상대는 뭘 들고 있지 한번 보겠습니다. 제 물량대기는 그거랑 상관이 안 되거든요. 봐봐요. 물량대기 진짜 쓰레기입니다. 물량대기 가져오라니까! 왜 선녀를 가져오냐고! 아, 진짜 저쪽 망했고, 저쪽은 이제 엘라로 한번 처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친구는 일단 이쪽 망했고요. 타로를 한 개씩 주고 받읍시다. 저기다가 어차피 깨졌는데 많이 이렇게 소환할 필요는 없지 않나요, 여러분들? 일단 10까지 채우겠습니다. 뭘 막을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. 뭔 속셈 있나 보죠, 뭐. 소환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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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환하고. 어둑심리 죽죠? 어둑심리 그 자식이. 일단 빨리 뭘 소환하면 이걸로 막겠습니다, 흥미로. 일단 팬덤스러서가 먼저 가서 때리고 있네요. 조금 소환했죠? 죽습니다. 오. 일단 한 개만 보내고 벨라 내겠습니다. 그리고 번개 충전입니다. 치료해주고요. 일단 여기는 이런 걸로 막겠습니다. 벨레가 다 하는 것 같은데 저기는. 벨라 슛! 벨라 손바닥! 벨라 때려! 와우. 싱겁게 끝났죠? 오, 오, 아주 싱겁게 끝났네요. 와, 너무 좋다. 와, 와. 일단 있잖아요. 제 합구덱으로 보겠습니다. 합구덱으로 합구를 딱 누르면 진정한 합구덱이 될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볼게요. 같이 하자고 커뮤니티 누르겠습니다.
하겠습니다. 준아 화이트 튜브, 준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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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트 튜브, 준아 준아 기다려보겠습니다. 되었습니다. 마지막 한 판 딱 3판 0승 하겠습니다. 제가 이번 판 이겨야 될 텐데요. 이건 모를 거야. 쭈카파브라가 있다는 것을. 이거 쭈카파브라 좋거든요. 이렇게 말하면 쭈카파브라도 좋아요. 이거 안 되는데. 이거 가운데 요름간대로 막을 거예요, 여러분. 가운데 뭘로 막죠? 사토름 요름간대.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사토름으로 막을까? 안 되는데. 아우, 아우, 진짜 안 되는데. 어이씨. 나 혹시 모르니까 사토림으로 막아볼게요. 이렇게 좀 막으면 되겠지 뭐. 이렇게, 오, 막았으면 죽을 것 같았는데. 지옥불도 온대. 아니, 저 헤로 어떻게 막아? 아, 진짜 안 되는데. 문간들을 놓습니다. 이거 이러면 짜증나니까 이거 오랑큐. 치종기 놓겠습니다. 오, 치종기 놓고요. 오, 요름간대 사기모습 보여줬죠? 안 되는데. 안 되는데, 이거. 오, 안 되는데? 가. 아, 가고. 일단 이렇게 하고.
이렇게 히로는 물리치고 가주세요. 안돼, 님 안돼. 사토룡 막을 수 없겠지? 가자, 사토룡의 힘을. 사토룡 가자. 사토룡, 토룡아. 우와, 마나가 없어서 못했어. 마지막에 깔끔하게 졌네요. 망했습니다. 역시 물량대. 아니, 여기는 호문클러스랑 헤론이 다 있잖아, 인간적으로. 한 개도 못 올렸어요. 지금까지 준하TV의 준하였고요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